아, 언제는 우리가 다른 가족들에게 실망을 안 안겨드렸다고. 이번에 한 번 더 실망하시라고 하면 되지. 쪽팔린가요? 안 그래도 한심한데 더 한심하게 볼까봐? 그럼 한심함 짱을 <laughs> 먹어야지. 그래야지 기대가 없어. 아, 쟤는 안 되겠다. 내가 낫지만은 저거는 사람 되려면 글렀다. 이러면은 나중에 내가 좀만 잘해도 칭찬받는다. 취직한 지 이 주 만에 관뒀고 집에다가 말을 못해서 출근하는 척 밖에서 하루 종일 보내는데 초조하고 그래요. 그냥 집에다가 잘렸다고 말을 하면 돼요. 관뒀다 얘기하지 말고 좀 뭔가 사정이 생겨서 뭐 잘렸다고 일하는 스타일이 안 맞았나? 잘렸다고 그렇게 하세요. 그게 무슨 옛날에 아이엠에프 때 그거 같잖아. 아빠가 출근하는 척하고 나와서 오락실 가고 용돈을 주셔서 <laughs> 약간 이거 같잖아. 한스밴드님. 그냥 이제 자기가 관뒀다고 말하지 마. 요즘에는 잘렸다고 해도 그게 뭐 흠은 아니죠. 그렇잖아. 잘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가족들한테까지 거짓말할 필요는 없어요. 자기가 가장은 아니잖아. 아, 첫 번째 직장에서도 잘렸고 <laughs> 이번에도 잘렸다고 하면 되겠네. 믿어주겠네. 빨리 이력서 넣으시고요. 이 흐름을 끊으면 안 돼. 이게 관뒀다고 해서 또 쉬고 또 한참 있다가 일자리 찾고 이러지 말고 그냥 이제 바로 바로 찾으세요. 이력서 내고 다니고요. 아니 뭐 근데 잘리는 거는 잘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안 맞는 직장이 있다니까요. 사실 나도 잘려봤음. <laughs> 뭐 다 잘려봐요. 일 되게 잘한다는 소리 듣는 사람도 한두 번은 잘려본 경험이 있습니다. 가족들한테는 솔직해져야죠. 이력서 계속 넣는 중이에요. 계속 직장 다니고 싶어서 그래도 시도 중이. 뭐 초조해야 할 필요까지는 없고 초조한 거 티가 난다니까. 여유 있게 웃으면서 그래야죠 뭐. 아, 본인도 그랬어요. 한 달 동안 들킬까봐 피 말리고 시간 지나면 말을 더 못함. 지금이라도 빨리 말을 해라. 뭐를 해요. 뭐 이렇게. 아, 언제는 우리가 다른 가족들에게 실망을 안 안겨드렸다고. 이번에 한 번 더 실망하시라고 하면 되지. 쪽팔린가요? 나는 뭐 그런 게 없어. 나는 어떤 <laughs> 창피함이라든지 뭐 수치심 이런 게 없는 사람이라서. 아니 바퀴벌레면 바퀴벌레답게 살아. 내가 직장이 지금은 없다. 하지만 이력서 넣고 있다. 그리고 요즘 같은 때에 당연히 이해를 해주죠. 안 그래도 한심한데 더 한심하게 볼까봐? 그럼 한심함 짱을 <laughs> 먹어야지. 그래야지 기대가 없어. 아, 쟤는 안 되겠다. 내가 낫지만은 저거는 사람 되려면 글렀다. 이러면은 나중에 내가 좀만 잘해도 칭찬받는다. 저점 치면 남은 건 <laughs> 고점 타람뿐이고. 그래요. 이렇게 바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봐봐. 문제는 자기가 말했잖아. 자기가 관둔 거잖아. 근데 지금 조금 후회해요? 말해보세요. 관둔 거 후회하죠? 후회는 안 해요? 다른 회사 갈걸? 아, 뭐 됐고 얼른 이력서 넣으세요. 괜히 나가서 또 봐봐. 나가면 또 머리 감아.
머리 감는 척 해야지. 옷 차려입는 척 해야지. 밖에 나가서 갈 데 없으니까 뭐 카페 가고 뭐 사 먹고 돈 쓰고 지금 돈도 못 벌고 있는데 뭐하러 그래요? 날씨도 더운데 어딜 그렇게 돌아다녔어요? 어디 갔다 왔어? 출근하는 척 하면서 어디 갔나요? 돈을 아끼고 싶으면 도서관에 가야 되는데 월요일 휴무잖아. 월요일을 어떻게? 아, 스카 갔다 왔어요. 하루 종일? 정기권 아직 있고. 그게 나갈 때 한 번 더 씻잖아. 수돗물 아깝게. 또, 또 미온수로 씻었음? 샴푸 쓰고. 아니, 밖에 안 나가면은 이틀에 한 번만 머리 감아도 되는데 수돗물 아깝게. 그리고 자기 잘 모르는데 혹시나 어머니 같은 경우에 그게 안 봐도 보이는 게 있어. 안 들어도 들리는 게 있고 얘가 뭔가 숨기는구나 이런 육감이 굉장히 발달해 있거든요. 아줌마들이 그렇다. 이미 알고 계시니까 더 이상 속이지 마세요. 계속 이거 자기가 속인다고 속일 수 있는 게 아니야. 눈깔만 봐도 알지. 이거 하는 짓만 보면 이게 냄새가 달라요. 약간 다른 점? 그 전과는 다른 그런 냄새가 난다고. 그리고 오늘 빨리 말해요. 몇 시쯤 말할까? 식후에? 자기 전에 너무 늦은 시간 말고 이제 한 아홉 시쯤에 말해요. 일단 내 표정이나 안색 이런 게 달라지고, 아, 얘가 뭔 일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에 생각을 하다 보면은 아, 얘가 지금 출근하는 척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다 아신다고요. 가족들은 얼굴만 봐도 그 뒷모습만 봐도 다 알아. 밥 먹는 동작만 봐도 다 알아. 아버지가 딱 눈치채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들이 무슨 어? 방송 연기자라고 아무 일도 없는 척을 하지만 그런 저질 삼류 연기에는 다 눈치를 채십니다. 지금 서른한 살인데 이제야 정신을 차린 게 너무 후회가 되고 일머리 없는 제가 너무 한심해서 다음 회사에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잘리지만 않으면 되죠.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본인에 대한 자괴감 때문에 거기를 다닐 수가 없는 거야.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일머리 없고 눈치 없고 센스 없고 개념 없고 그리고 정신이 딴 데 팔려있고. 근데 좀 일을 좀 했단 말이지. 한 석 달 일을 했어. 근데 여전히 내가 일을 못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면은 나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돼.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나는 더 이상 여기서 이 회사에 누를 끼칠 수 없어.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나가거든요. 근데 얼굴을 좀 두껍게 하라고, 바퀴벌레처럼. 그러니까 집에서도 바퀴벌레, 회사에서도 바퀴벌레. 아니 뭐 잘 자르는 데는 있지만 어떤 데는 좀 애가 그렇게 못돼 먹고 막 그러지만 않으면은 살려줘요. <laughs> 그래서 직장에서도 바퀴벌레 샤샤샤샤 샤샤샤 하면서 일도 언젠가는 깨우치겠죠. 익숙해지겠죠. 근데 서른한 살이면 아직은 젊고요. 자기가 이제 정신을 차렸다, 내가 너무 한심하다 하면은 좀 일하는 태도를 바꿀 수 있어요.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다짐이 생기고, 그리고 이 뭐랄까 이 일 못하는 사람들, 이 일못러라고 해야 되나? 이 사람들은 일에 관심만 조금만 가지면은 금방 배울 수 있거든요. 저도 그랬고, 한 번은 잘리는 거고 원래 잘리는 거야. <laughs> 잘해도 잘리고 못해도 잘리고 그런 거예요. 진정한 승리자는 눈치껏 존버하고 오래 근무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회사에 내가 누를 끼치고 있구나. 하지만 나는 좀 민망하지만 존버할래. 좀 수치스럽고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하지만 존버할래. 그러고 다니면 돼. 아니 자기 뭐 침팬지 지능도 아니고 언젠가는 <laughs> 시킨 일을 제대로 하겠죠. 근데 좀 일에 대해서 자기가 진지한 태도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시키는 일 자체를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배우자, 이런 자세로. 막 회피하려고 하지 말고. 이게 센스가, 이게 센스는 타고나는 거잖아? 근데 타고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진지하게 임하면, 일은 진지하게, 머리는 이성을 잡고 너무 자책 금지. 그러니까 내가 양심이 있으니까. 아, 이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을 얼마 안 다녔는데 내가 이렇게 일을 못해도 <laughs> 괜찮은가? 이 회사 나 때문에 망하는 거 아닌가? 이 사장님이 이거 월급 낭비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자책. 잘릴 뻔했어요. 남들 다 쉴 때 쉬면 안 되고 여름 휴가 혼자 반납하고 살고 있다. 어, 그래요, 그래요. 이거는 좀 연차가 찼을 때. 회사에 대한 충성을 언제 하냐? 내가 그래도 일은 좀 하고 근데 연차가 좀 쌓이고 뭔가 내가 좀 있으면 밀려날 것 같다. 이럴 때는 이렇게 충성충성으로서 과잉 충성을 해야 될 때가 있다. 뭐 어떡해? 뭐 여기서 잘리면 갈 데가 없는데 어떡해? 그냥 다녀야지. 그리고 요즘에 막 워라밸 거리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좀 이렇게 수세에 몰리잖아. 약간 위기다. 내 자리가 없어질지도 모른다. 그럴 때는 그냥 야근을 시키지 않아도 <laughs> 하는 자세가 <laughs> 필요하다. 아, 요즘 너무 힘들어요. 자영업 칠 년 차인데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 맞아요. 그쵸, 그쵸. 아니, 뭐 자영업이 잘 돼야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알바 자리도 생기는 거고, 이분들이 돈을 <laughs> 많이 벌어야지 또 많이 쓰고, 그래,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건데. 힘들어서 이직할까 자영업할까 고민 중? 이직도 완전히 자리가 나면 가시고, 자영업은 하지 마세요. 하는 거 아닙니다. 어, 이렇게 하면 잘 되겠다? 나 실력 있네? 아, 하지 마세요. 그거는 자기가 잘하는 거랑 상관없어요. <laughs> 내가 아무리 좋은 제품을 팔고 좋은 서비스를 하고 그래도 상대방이 돈을 안 써. 없으니까. <laughs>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하면 잘 되겠다. 이게 얼마나 건방진 생각이냐. 저는 뭐 개업할 때 뭔가 진짜 생각 없이 파이팅 넘치게 했는데요. 지금 같았으면은 안 했죠. 그때는 그랬고 내가 잘하는 거랑 상관없어. 저는 이제 납작 엎드려서 <laughs> 광대짓만 하고 있고요. 다른 것도 하긴 해야죠. 아니 맞아. 근데 진짜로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장사하면 안 되는 사람 있죠. 맞아요. 근데 뭐 지금은 그분들도 망하고 그래도 실력 있는 분들도 <laughs> 망하고 다 망하는 시대. 그래서 제가 뭔가를 뭐 팔고 이런 것에 되게 소극적인 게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잘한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원래 쇼핑몰도 열심히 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했는데 요즘에 쇼핑몰을 거의 안 하는 수준으로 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 코로나 때 집 밖에 사람들이 못 나가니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서 요런 그런 디아이와이 키트 같은 거 저도 많이 팔았어요. 잘 팔았어요. 제가 핫발인 <laughs> 거에 비해서 뭐 괜찮게 팔았어요. 근데 느낌이 저는 약간 냉철한 이성보다는 그 느낌으로 아 이거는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저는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때는 또 젊었고 나는 지금 나이를 좀 먹었고. 저 지금 어떤 일 하냐고요? 저요? 지금은 유튜브 광대하고 있어요. 소상공인으로서 음, 그렇게 살았고요. 요즘은 광대예요. 예, 지금 일하고 있어. <laughs> 일하고 있는 거 맞, 맞긴 해요. 아, 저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 같다고요? 제가 걱정거리를 굳이 방송에서 이야기하진 않아요. 뭔가 트러블이 많지만 그거를 다 내가 굳이 방송에서 이야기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많은 일이 있습니다. 뭐 고민거리라든지 대가리가 아픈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굳이 말을 안 하는 것뿐이에요. 내가 알려드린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막 티내고 그러지 않아요.